최근 남원시에서 법령을 위반해 보조금을 일부 환수했던 단체에 보조금이 추가 지급돼 논란이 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논란이 됐던 보조금 지원단체의 경우 음식 판매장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자체가 해당 판매장의 위생 점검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원 지역 한 휴양 체험마을입니다. 이곳은 동물 먹이주기와 유제품 만들기와 같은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체험객이나 방문객들에게 음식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체험마을에서 운영되는 음식 판매장은 식품위생법 기준에 따른 점검을 제대로 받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남원시 해당 주무부서의 주장은 시설 기준에 대한 기준만 적용한 것으로 한정하여 보조금을 지급하였고 법령 위반이 아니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보건소에 문의한 결과 남원시 주무부서의 주장은 시설 기준만 적용하였고 앞서 말한 식품위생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점을 확인됐습니다.
이 같은 지적에 대해 남원시는 식품위생법에 관한 특례 조항을 들어 시설 기준만 적용해 허가했다고 답변했습니다.
휴양체험마을로 지정된 마을은 식품위생법 제36조에 불구하고도 영업시설 기준이 따로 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령에 의해서 여기는 어떤 약간의 음식 조리 이런 기준만 갖춰주면은 마을에 오신 분들의 어떤 마을 소득 이런 부분을 조금 창출하기 위한 법에 좀 이렇게 완화를 좀 시켜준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체험마을에서 음식 판매를 하고 있는 영농법인 관계자는 위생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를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라에서 도농교류법으로 해가지고 이게 체험 마을은 특별히 이게 그 체험객이나 방문객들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는 좀 부분을 열어놨거든요. 당연히 시골 마을에서 하다 보니까 뭐 전문적인 식당에 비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저희가 없도록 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농촌마을 주민들의 소득을 높이기 위해 적용하고 있는 식품위생법 특례 조항. 학생들과 단체 방문객들의 집단급식도 이루어지고 있는 체험장과 축제장. 먹거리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식품위생법 적용 기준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